안녕하십니까. 원테이크로 방송 찍는 남자 홍프로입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중국발 관련 이슈가 부각될 거다 이렇게 얘기 드렸던 이 엠디바이스가 오늘은 자, 여러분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줄입니다. 이런 분석 아마 어디에도 없을 분석일 건데요. 이 HBM 공급망의 초특급 재료가 나왔습니다. 자, 이 초특급 재료 방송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엠디바이스 보시는 대로 오늘 또 그죠? 자, 오늘 또 이 종목 자, 지금 2% 플러스 13% 플러스까지 갔다가 지금 종가는 5%대 유지를 되고 있고, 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볼밴 상단을 이제는 올라서서 그 저점을 만들었다는 얘기는 이 볼밴 상단을 위로 계속 올라간다면 주가가 꾸준히 올라왔고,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얘기 드렸죠. 저는 여기까지 이 신고가까지 보고 있다고, 그죠? 보고 있다고 얘기를 드렸던 그 종목인데, 자, 오늘 움직임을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요렇게, 자, 요 가격대도 지금 뚫었어요. 자, 이 얘기인 즉슨, 자, 여기에는 이제 어떻다는 얘기요? 매물이 있다 없다? 매물이 거의 없다는, 이거 다이렉트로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 매물이 없습니다. 자, 요 가격대 이제 위에 한번 뚫고 밀렸는데 요 가격대 14,000원 이상 올린다면 이제 매물대 자체가 지금 없는 그런 움직임을 지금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면 이 엠디바이스 최종 제가 분석을 해드리기 전에 과연 무슨 재료로 이놈은 지금 오늘 이렇게 움직였느냐, 자, 이렇게 궁금하실 텐데, 자, 제가 이 엠디바이스 관련해서 얘기 드렸던 부분, 특히나 엠디바이스는 중국발 매출이 지금 98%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이나 이 SK 하이닉스 이쪽보다는 중국 매출이 계속 늘어야 되는데, 자, 화웨이가 자체 AI 칩을 개발했다고 27일 4월 말에 밝혔기 때문에 중국발 관련 매출이 이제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오늘 와도 중국발 매출이 늘어났느냐? 이런 기사가 있느냐? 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보시는 대로 엠디바이스가 중국 대규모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 동수서산의 SSD 공급업체로 선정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 자, 그러면서 중국 동수서산 프로젝트는 동부 지역의 막대한 데이터를 서부 지역의 풍부한 자료를 활용해 처리하는 대규모 국가 프로젝트로 여기에 어마어마한 금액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 엠디바이스는 특히나 이 SSD 관련 쪽에서 중국의 매출이 98% 가까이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가 계속적으로 더 커지면 커질수록 엠디바이스의 영업이익이나 매출이라든지 순이익들은 계속 크게 나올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들이 계속 지금 정보들이 부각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오늘 제가 지금 나온 자료 이 HBM 특급제를 하면, 자, 이놈은 SSD 플러스 이제 HBM에서, 예? 이 HBM에도 매출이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지금 초특급 재료를 갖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분석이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단톡방에서 매일 이렇게 오전 10시에 증시 관련, 부동산 관련, 암호화폐 관련, 주식에 관련 모든 것들을 분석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하나 얘기, 이 환율 압박 나서의 아시아 통화 동반 강세, 특히나 우리 긴 연휴 동안 원달러 환율도 그렇지만 대만 달러 같은 경우도 이틀 동안 9% 뛰면서 뛰었고, 여기 환율 원달러도 한때 1350원까지 나오면서, 자, 아시아 국가의 특히 대만과 우리나라의 이 원화가 엄청난 강세를 보였다. 왜 이런 지금 현상이 나타나느냐? 미국의 달러가 약세도 있지만, 자, 트럼프 1기 때 관세를 중국에서 올렸는데 환율을 내리면 효과가 없다는 것을 알았고, 중국이 지금 그런 전략을 여전히 펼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자, 환율, 관세 협상에서 환율만 한다고 해서 직접적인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을 봤을 때, 자, 어쨌든 관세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는 전략으로 생각된다면 이 대만 달러라든지 아니면 원달러 환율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서서히 계속 내려가면서 절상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절상이 된다면 시장의 주도주는 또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변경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런 분석들을 해두면서 이제, 자, 5월 달에 시장의 환율이 이렇게 계속 내려가면 시장의 주도주가 변경될 수밖에 없다. 자, 여기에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환율이 급격하게 내려가지 않는다면 외국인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매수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 결과 오늘 외국인들이 시장 마지막에 급격하게 들어와서 3천억대가 넘는 매수세를 이어갔습니다. 자, 이런 주식시장을 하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주식 종목만 보는 게 아니고 시장을 이렇게 넓은, 특히 환율이라든지 이런 시장을 움직이는 변수를 체크해서 그 변수를 알아낸다면 종목을 선택한다든지 아니면 주식 관련 종목의 수익을 오는 방법이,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아주 모르는 사람보다 훨씬 더 쉽게 갈 수 있겠죠. 이런 분석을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보시면, 자, 중국 관련 이렇게, 자, 이 정책 기자 브리핑 핵심 내용을 분석해드리면서 향후 계획까지, 자, 민영 중소기업 지원 패키지 곧 발표, 보험자금 장기 투자할 때 주식시장 투자, 제가 번번이 얘기돼. 올해는 미국이 아니라 중국이 주식시장을 올릴 수밖에 없다. 예? 올릴 수밖에 없다. 마지막 아직 중국 이 재료가 안 나는데 그 재료가 나올 것이다. 자, 동학 주식, 서학 주식이 아니라 이제는 자, 중국 주식이 오히려 더, 그죠? 크게 될 수밖에 없다. 늘 얘기했던 부분. 자, 이런 분석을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요? 저 텔레그램 방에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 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홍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엠디바이스 어떤 특급 재료가 있느냐? 자, 그 전에 하나 볼게 보면 엠디바이스가 특히나 4월 29일 자, 4066건의 거래량을 보였으나 4월 30일 5044건으로 이 공매도가 증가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는 올라가고 있다. 자, 이게 중국 재료인데, 자, 중국 재료가 매일 나올 수가 없다. 근데 이 공매도가 증가하고 있음에도 저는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오늘 나왔다는 거죠. 그게 바로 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차세대 고대형 폭 메모리 HB의 적층공법에 이제 드디어 뭘 한다는 거죠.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 도입을 검토 중인 가운데 반도체 장비 공급망에 지각 변동을 한다. 특히 이 하이브리드 본딩은 HBM 탑재되어 있는 D램을 연결하는 범프 없이 구리를 통해서 칩을 쌓는 방식, 이렇게 하면 칩 크기를 줄이면서 성능을 최소한 2배 이상 올릴 수밖에 없다. 자, 기존 HBM 적층의 세메스, 한미반도체, 한화세미테 등의 TC 본더가 장비가 활용되었지만 하이브리드가 본딩 장비를 양산 기술로 입증한 국내 기업은 아직까지 전혀 없다. 자, 세계 최대 반도체 장비 기업 미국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HBM 하이브리드 본딩 장비 시장 진출을 선언하면서 향후 공급망 진입을 두고 각축전을 벌였다. 자, 그러면 자, 성능이 2배 되고 크기도 더 작아진다면 앞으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직 안타깝게도 세메스라든지 한미반도체라든지 한화세미텍이 이 기술을 본딩 장비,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을 아직까지는 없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기업들을 본다면 이 TC bonder, 특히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을 갖고 있다면 한미반도체급, 한화세미콘급, 그죠? 성장이 가능하다 안 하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 금요일날 이것도 제가 얘기를 드렸었는데, 자, 엠디바이스와 반도체 공정 설비 초고밀도 특수 코팅 전문 기업인 그린 리소스, 자, 가천 본사에서 반도체 패키징 공정 핵심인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 공동 개발 및 사업화 협력을 위한 MOU 체결을 했다고 지난 4월 28일 밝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특히나 이 MOU 하려면서 특히 정부 R&D 가지고 수주하면서 사업기획, 고객 네트워크 공유도 개발부터 사업까지 전사적으로 협력할 기업이 어디라는 얘기죠? 엠디바이스라는 얘기요. 자, 중국 받고, 자, 중국 받고 이제, 그죠? 이제 뭘 한다는 얘기고? 자, 삼성과 SK 하이닉스에도 매출이 나올 수 있는 기업이라는 게 지금 엠디바이스라는 얘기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이런 기사 분석 여러분들, 자, 요렇게만 보면 알 수 있습니까? 모르지요. 하이브리드 있다. 근데 뭐 한미반도체, 한화세미텍, 자, 저쪽이 뭐 TC 본드, 결국은 저쪽이 할 수 있을까 하면 저쪽을 계속 봐야 돼. 이렇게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자, 요 본딩 기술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러면 자, 이 두 업체가 가장 빠르게, 그죠? 이 두 업체가 가장 빠르게 부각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오늘 그린리소스는 다른 재료로 또 양자 관련 쪽 재료로 또 부각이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서로서로 지금 사업 활동, 이 핵심 MOU를 체결한 만큼 엠디바이스하고 이 그린리소스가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 최전선에 빠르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 자, 그런데 이 엠디바이스는 지금 이제 꼴랑 보시면 시가총액이 1,400억 밖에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까지 그 지난주 금요일 여기까지 좀 내려왔으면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된 바에는 지금 어떻게 오히려 이제 야, 자, 지금 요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더 낫다는 저는 그런 분석이 나온다. 자, 그렇다고 본다면 자, 그러면 자, 오늘 지금 저점이 12,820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는 이 12,820원을 이탈하지 하는 게 좋다, 안 하는 게 좋다, 안 하는 게 좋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이제는 매수가를 좀 올려야 됩니다. 그죠? 자, 원래는 12,000원대였었는데 이제는 13,000원대 전후로 지금 올려서 지금 매수를 하는 게 좋겠다. 자, 13,000원 전후로 올려서 매수를 하고, 자, 그리고 내일 만약에 여러분들 오늘 고점이 또 얼마입니까? 14,430원이다. 그냥 고점을 만드는 거 다 없습니다. 이 가격대 내일 만약 이거를 돌파를 한다면 오히려 더 빠른 속도, 자, 오늘보다 더 빠르고 더 강력한 저는 상승이 예상이 된다. 자, 그렇게 되면 그냥 지금 단타보다는 오히려 18,500원까지 그냥 꾸준히 보유를 하는 게, 예? 자, 보유하면 자, 13,000원대에서 18,000원 가면 그건 50% 그냥 먹는 거죠. 자, 이거 받고 추가적인 상승은 또 봐야 되는 부분인 거죠. 자, 엠디바이스를 그렇게 저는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 13,000 전후에 사서 괜히 이런 거 사고 팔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여러분들 수익 더 크게 못 보니까. 자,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단톡방에 있으면 사고 팔고를 좀 할 수 있는데, 그죠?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지금 자, 랠리를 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랠리를 탄 만큼 지금 볼밴과 오일선 부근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셔서 18,000원대까지 자, 이렇게 들고 가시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엠디바이스 관련해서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이제 방송 마지막을 보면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 왜 이렇게 분석을 하고 단톡방까지 무료로 이렇게 하느냐, 이런 부분들을 분명히 의구심이 드실 건데요. 저의 이 유튜브 최종 목표는 라이브 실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나아가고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 라이브 실방을 몇 번을 해봤는데 솔직히 실패를 했습니다. 그 이유를 보니까 역시 이 방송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많은 시청하는 분이 계셔야 더 많은 분들이 유입될 수 있는 구도인데, 제가 그런 팬층, 팬덤을 확보를 못했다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오늘 같은 이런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같이 이런 분석을 통해서 수익을 얻어다 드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이분들이 자, 문자 홍을 보내셔서 이 단톡방에 입장을 하시겠죠. 자, 입장을 했는데, 자, 오전에 주식 관련 분석해드리죠. 오후에는 종목 분석해드리죠. 그리고 기사를 그냥 분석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시는 대로, 그죠. 자, 인민은행 관련 쪽에 통화정책 방향, 지준율 인하 관련해서 얘기 나죠. 향후 계획까지. 자, 여기에 보면 특히나 또 보험 관련 주식 투자 규제 완화 8가지 정책. 자, 올해는 제가 이 단톡방에서 몇 번을 얘기 드렸어요. 자, 미국의 서학 주식도 오히려 중국 주식이 훨씬 더 낫다, 이런 분석까지 해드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계신 분들이 나가겠습니까? 안 나가겠습니까? 안 나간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제가 이제 유튜브 수익 관련해서 이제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한다. 조회수가 지금 조금만 더 올라오면 제가 할 예정이 있는데, 자, 시작을 한다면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제 방에 들어오실 거죠. 자, 그러면 그 많은 분들이 유입이 들어오면서 더 많은 시청자를 끌어들이면서 제가 유튜브에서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 또 방송의 또 하나의 묘미가 뭡니까? 후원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제가 4월 달부터 5월 달 또 지금 더보기란에서 밑에 보시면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제가 방송하면 여기에 후원까지 같이 여러분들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저는 유튜브 수익 플러스 후원을 받아서 좋고, 여러분들은 주식 관련 이런 경제 상식을 올려줬고, 또 제가 추천한 종목으로 수익을 올려줬고, 이게 바로 서로 윈윈이고 이게 바로 서로 행복이 아닐까요? 자, 이런 행복 누가 결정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본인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내가 본인이 결정한다. 행복은 다름 아닌 여러분들이 결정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행복하고 싶다면, 주식 투자에서 행복하고 싶다면, 자, 소통방 문자 홍 보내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그 행복 제가 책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채널과 달리 저는 라이브 방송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단톡방에 오셔서 정말 제가 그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엠디바이스 오늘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